테라나,
살려주세요.
테라나 살살해줘.
너 내 옆으로 오기만 해봐.
<laughs>
하나, 넷, 넷. 아, 한 대, 다섯 대. 행복하다.
전원 전투 배치.
네.
형도 대공이야.
실력으로 이겨야겠죠. 템이 안 돼.
지원이 필요하다.
그나마 구축이 안 되네. 근데 우리는 구축 없어.
형, 저는 <clears throat> 뒤에 섬에서 조금 이따가 앞으로 이사 갈게요. 섬 뒤에서 뿜뿜하겠다는 생각인가? <laughs> 불안한데요. <laughs> 불안해요. 일찍 죽을 것 같아요. <laughs>
전 함대 적의 위치를 보고하라.
와, 반대편에서 포 날라온다. 대박.
대공 지원이 필요하다.
아니, 너무하신 거 아니에요?
하, 차, 야, 차파 피 봐봐.
예,
아니, 그냥 스쳤는데도 세 대가
차파 피 반피 남았어.
그렇지. 극대공이야, 극대공.
어? 스타야, 차파 봤냐?
과연 그럴까요?
차파 반피됐어.
연막 생성기 작동.
어뢰 정면 출현. 어뢰 우현 접근 중.
음.
연막 설정 완료.
화재 발생.
해결했습니다.
어려우네.
예. 와, 전 저 옆에서 포가 날라와요. 섬에 붙어야 되겠다.
아, 모나크 선회력이 왜 저리 좋아? 야, 저 용감한 이북기네.
저는 포를 잠시 잠글게요. 안 되겠다. 반대편에서 날라와가지고 어뢰 뿌리고 싶은 모양이에요. 제가 레단 한번 썼거든요. 혹시나 해서. 아직 못 씁니다.
네, 숨고 있어요.
코어 들어옵니다. 코어.
알아.
코어 제가 푹 찌를게요.
연막 생성기 작동.
불 질렀어요.
껐어요.
예, 모나코도 들어와요.
응.
연막 설정 완료.
저 앞선물 이사 갈게요. 예, 지금 타이밍이 딱 갈 타이밍이에요. 예, 지금 쿠어가 돌고 있기 때문에. 차파 나왔어요. 차파 조져야 되겠다.
차파 저거 나한테 한 발 맞고 튀더만 다시 와? 가짜는 것이. 누구?
예.
간장. 드디어.
아, 보이는 게 하나도 없다. 큰일 났다. 비행기부터 잡아야 돼요. 비행기 왔어요. 와, 쿠어 바로 앞에 있다. 겁나 <laughs> 정말 겁나네. <laughs> 예, 아, 저 그쪽 말고 형님 저 이쪽으로 나가야 돼요. 쿠어 뒤쪽. 예, 저는 예, 꽁다리로 나가야지 괜히 앞에 나왔다는 한 방에 갑니다.
접근 정보가 필요하다.
아, 모나크 어디 갔지? 모나크 보여야 되는데. 오, 옵니다, 옵니다. 우리 비행기들이 옵니다. 드디어 파시되게. 형님 조심하세요. 거기 코어 있어요.
저 이북기 어떻게 좀 할 수 있냐?
연막 생성기 작동.
후진, 이북기 후진.
접근 정보가 필요하다. 연막 설정 완료.
잡았어. 누가 잡았는?
모나크 나왔다.
가짜는 차파 저거 뒤질라고.
네.
아, 나 뒤졌네. 어뢰.
저 여기서 모나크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풀킷도 없어.
모나크 잡을게요. 모나크 잡았다. 저 쿠어 이제 쿠어 잡을게요. 오케이. 딱 좋습니다. 제가 차파를 잡을게요. 앞섬으로 숨으면 돼요, 저. 쏘면서. 차파를 제가 잡을게요. 예, 저도 이동. 앞섬으로. 아씨, 숨었다. 차파.
저 섬 뒤에.
예, 섬 뒤인데 안 보여요, 형님.
앞에 오른쪽 스타. 앞에 오른쪽 작은 섬 있지? 중간 섬. 저기
돼요, 죽이시면 안 돼요.
어뢰 쿨타임이야. 아니다. 어뢰 쐈다.
나이스, 형님.
반대로도 있어.
좌우, 좌우.
구축함을 격침했습니다.
오, 나이스, 형님. 숨으셔야 돼요. 좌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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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좌우.
선체 손상 계수 유입 중. 해결했습니다.
이부키도 옵니다.
아니, 아,
왜?
아, 이부키 보이면 딱인데.
그만 좀 가세요.
어?
지금 복수하러 갈 거예요. 선택이.
좌우가 쏜다, 좌우가. 너는 선 넘길 수
올려 해도 가볼까?
떨어져. 그러면 너무
아니, 대공 때문에 지원도 못 가잖아요. 아,
좌우 제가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바보같이 나오네. 오케이. 이부키.
리슐이 개핀데.
잡을 게 없다.
리슐이 6500 침수 떠갖고 계속 준다.
아니, 두 분 다 풀대공이시면 좀 뭐라는 거예요.
이쪽 오지 말고 딴 데 가서 놀아. <laughs>
연막 생산기 작동.
좌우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저 위에 있잖아. 봐봐. 리슐 잡아, 리슐.
아, 좌우 고친다. 예.
연막 설정 완료.
저 리슐 2100짜리 잡어.
적 순양함을 격침했습니다.
아, 제가 때렸던 건데, 저 지금 순양대 잡는다고?
아니, 리슐 지금 침수 떴거든.
아, 저 사거리 밖에요, 형님. 예. 저도 안 보여요.
이붓기다.
이부키 <laughs> 살아있어요. 지금 공격받고 있어요. 아, 아니네. 내 쪽으로 왔는데. 아, 진짜 미치겠네. 나도 앞으로 이사 갈게요.
접근 정보가 필요하다.
아, 캐롤라이나 구해주려고. 아, 정신없었네. 제가 갈게요. 조금만 기다리세요, 형님. 이부키 마문. 예, 이부키도 얼마 없어요. 저도 가고 있어요.
저거 리슐 2000피에서 저기까지 올라온 거야.
제가 보여요. 걱정하지 마세요.
전투 종료까지 5분 남았습니다.
네.
제발. 네. 그건 아직 대공 쌩쌩하시죠.
어.
야, 너 죽겠다, 스타야. 아, 아니, 스타 말고.
아우, 괜찮습니다, 형님.
테란이.
저는 쌩쌩하고요.
적군함에 화력을 집중하라.
불만 나면 되는데, 아, 아막이 불이 안 나네.
2000.
예, 2000. 예, 제가 옆구리 겁나 때렸는데. 디몬 옵니다, 형님.
어뢰 준비. 테란아, 너 죽겠다, 잘못 오면.
저는 배가 또 꼈어요. 아, 미치겠네.
700. 끼었다고?
네, 빼고 있어요.
야, 아막이 안 죽네. 700 남았네.
아니요, 제가 죽일게요. 포만 넘어가면 제가 잡을 수 있어요. 아우, 나이스, 형님.
적 전함을 격추했습니다.
아니 저게 왜 안 맞지?
승리가 눈앞에 있습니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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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빼야 되겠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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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야, 저 이붓기 개피다, 이붓기.
빼야 되겠다.
화력을 집중하라.
아니 저게 안.
아니요, 아니요, 저 잡으러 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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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옵니다. <laughs> 딱 걸렸어, 너는. 오기만 와봐, 그냥.
아군 편대에 화력 지원이 필요하다.
<clears throat> 오기만 와봐. 그냥 확, 그냥 조져버릴 테니까, 그냥.
아군 편대에 화력 지원이 필요하다.
좀 있으면 올 거예요, 예.
야.
못 견디고 나올 거예요.
아이고, 테란이 죽었네.
아, 테라 죽어서 끝났네. 저 킬은 없는데 다들 막 철갑으로 막 때려서 딱 터지고 해가지고 18만에 18만. 예. 저도 18만 했어요. 아.
와.